부모가 맞벌이를 하면 자녀들의 저녁 식사 챙기기가 여간 힘든 게 아닌데요. 어린 학생들의 저녁 식사는 물론이고 즐거운 놀이 시간까지 함께 책임지는 마을 주민들이 있습니다. 십시일반 조금씩 마음을 모아 지역 아이들에게 사랑을 전하는 행복한 마마 식당의 마마 봉사단. 오늘 교육 현장 속으로 해서 소개해드립니다. 4학년 준혁이는 매주 화요일 5시면 이곳을 찾습니다. 이곳의 이름은 행복한 마마식당. 이름만으로도 행복한 기운이 전해지는 따뜻한 공간인데요. 화요일 저녁, 바쁜 엄마를 대신해 맛있는 밥과 즐거운 놀이로 준혁이의 저녁 시간을 행복하게 해주는 곳입니다.
동네 아이들 중에 엄마 아빠가 맞벌이 등으로 바쁜 아이들이 학교 끝나고 이곳에 와서 같이 밥을 먹으면서 재미있게 놀고 신나는 체험도 하고 마을이 함께 공동 밥상을 차리는 그런 공간입니다.
임현주 관악구 자원봉사센터장은 바쁜 부모님을 대신해 아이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방법을 모색하던 중 마마 식당을 기획하게 됐는데요. 이분들이 바로 준혁이를 비롯한 지역 아동들의 저녁 밥상을 책임지는 마을 내 어르신들, 마마 봉사단입니다.
우리 아이들한테 해준다는 그런 마음으로 아주 깔끔한 재료를 사다가 손수 만들어서 학생들하고 같이 밥을 나눌 수 있다는 게 우리 봉사자들도 마음이 뿌듯하신 것 같습니다. 우리 집 손자들하고 똑같은 그걸로 해서 주니까 또 마음도 좋고.
마마 식당 꼬마들 밥 먹자!
배꼽시계가 울릴 시간, 마마 봉사단표 정성 가득 식단이 아이들을 반깁니다. 고슬고슬 지어진 밥과 정성 가득한 반찬들에 어느새 한 그릇 뚝딱 맛있게 잘 먹어주는 아이들이 예쁘고 고마운데요.
보통 집에서는 혼자서 밥을 먹잖아요. 그러니까 뭐 그냥 입맛도 별로고 이런데 화요일마다 와가지고 친구들이랑 같이 있어가지고 같이 밥을 먹으면 입맛도 잘 돌고 얘기도 할 수 있어서 재미있어요.
아이들이 더 많이 먹었으면 좋겠어요. 남기지 않는 것도 중요하지만 부족해서 더 달라고 할 정도로 넉넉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신나게 놀고 맛있게 먹는 아이들 최고입니다.
마을 주민들의 애정과 관심으로 운영되는 식당답게 마을 봉사자들의 재능 기부 활동이 이어지기도 합니다.
식사를 지원을 해주지만 아이들이 즐겁게 여기서 신나게 뛰어놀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 주는 게 저희의 또 큰 목적 중에 하나입니다. 저희 매주 청소년 상담사하고 사회복지 전담 공무원이 매주 상주를 해가지고요. 혹시 고민을 호소하는 아이가 있거나 좀 표정이 어두워서 좀 시무룩한 아이가 있으면 먼저 다가가서 고민도 함께 들어주고.
1년이 넘는 시간 동안 매주 화요일 저녁을 함께 보낸 마마 봉사단과 아이들.
마을 주민들의 관심과 사랑 속에 아이들은 오늘도 한 뼘 더 자라나고 있습니다.